안녕하세요. 오늘은 3 글을 요약해요 단원에서 구조를 생각하며 글 요약하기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글을 요약하면 좋은 점이 아닌 것을 고르세요. 글을 요약하면 좋은 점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내용만 쉽게 알 수 있고 중요한 내용을 더 쉽게 기억할 수 있습니다. 글쓴이가 말하고자 하는 것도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내용을 공부할 때 요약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글을 이해하기 어렵다입니다. 글을 요약하면 글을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아니라 글을 이해하기에 더 쉬워집니다. 2번. 다음 보기를 읽고 괄호 안에 들어갈 낱말을 순서대로 쓴 것을 고르세요. 글을 요약하려면 어떤 구조를 활용해 내용을 설명했는지 살펴봅니다. 중요하지 않은 내용은 지우고 중심 내용을 정리합니다. 글의 구조에 알맞게 틀을 그리고 내용을 정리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 구조, 중심 내용, 틀이 되겠습니다. 3번. 다음 글을 읽고 처음, 가운데, 끝으로 정리해 보세요. 설명하는 글의 구조는 대부분 처음, 가운데, 끝으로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설명하는 대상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가운데는 설명하는 대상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려줍니다. 끝에는 가운데에서 했던 내용을 정리해주는 구조입니다. 다음 글에서는 사람의 직업에 따른 옷의 색깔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사람의 직업에 따라 고유한 색깔의 옷을 입기도 한다. 가운데에서는 법관과 군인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법관은 검은색 옷을 입고 검은색 옷을 입는 이유를 나타내고 있죠. 군인은 주변 환경과 상황에 따라 옷 색깔을 달리하여 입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의 중심 문장은 법관은 검은색 옷을 입고 군인은 주변 환경과 상황에 따라 옷 색깔을 달리하여 입는다입니다. 마지막으로 끝에서는 사람들은 직업에 따라 입는 옷 색깔이 다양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옷 색깔이 무엇을 뜻하는지 안다면 그 직업을 더 잘 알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네요. 그래서 글의 구조 처음, 가운데, 끝에 따른 중심 문장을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오늘은 글의 구조에 따라 내용을 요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각 문단의 중심 내용을 찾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하지 않은 내용은 지우고 세부 내용은 대표적인 말로 바꾸어 중심 내용을 정리합니다. 세 번째로 글의 구조에 알맞게 틀을 그려 내용을 정리합니다. 이렇게 하면 설명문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대상을 생각하며 설명하는 글을 쓰고 자료를 찾아 읽고 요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